여기 있다. 강당에 있다.
아, 확인.
눕혔고.
어, 좋습니다.
문 밖으로 나가는데?
저 오시면 한 명 더 있는 거임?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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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문 밖에 있다, 문 밖에.
피 별로 없음? 조심, 샷건임. 천천히.
위험한 총인데? 내가 몸 댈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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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했어?
빠진다. 아니, 뭐야. 오른쪽으로 빠졌거든요?
얘는 아님. 방 안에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살릴 수 있나?
계단 쪽인 것 같은데?
아, 안돼.
계단 쪽에 더 있지 않아요?
아, 계단 계단 계단.
걔 근데 위험한 총임?
오케이. 이 층에 있다 이거 아직.
나 삥이 없어, 근데.
나 먼저 가볼게. 좀 밖끝방으로 간 것 같아.
쭉 질러야 됨?
어디 있지? 근처에 들리는데 발소리가? 어, 이 안 아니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요?
어어어어 어어 yes.
나이스! 입니다.
살았구만.
아니, 한 팀이 내려도 이렇게 힘들다니. 역시 이게 학교인가?
와, 나 단발이라 큰일 날 뻔했네. 로족에 있네. 누웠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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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맛있다, 맛있다, 니마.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고.
나한테 와봐요.
어디 어디 어디.
아직 안 쏠게. 진짜 개맛있거든요, 이거?
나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근데?
빨리 가.
쏠 수 있으면 쏴.
아이, 못 치...
아, 발견! 아, 근데 창틀에 다 박혀.
한 명 눕혔거든?
오른쪽 돌아볼게. 나 바퀴 깰게 그냥. 너네 못 도망간다.
일단 못 도망가게 해.
나 다 바퀴 다 깠어. 바퀴 다 깠어.
어, 한 명, 한 명 올라간다.
오케이, 발견. 하나 기절.
나이스.
나무 뒤로 간 듯?
아!
아, 딴 데 있다.
아, 이걸 못 눕히냐, 나? 감답인데?
살긴 했음.
나 이거 못 참겠다. 달린다.
나 달렸음 이미. 어, 잠깐만. 나 봤니? 미안해. 봤구나. 아,
아, 이거 뭐야?
잠깐만. 너 봤니 나? 봤어 봤.
파란핑 바위 하나 있음?
아, 잠깐만.
아씨.
파란핑 바위 하나.
아씨. 아, 이건 안 된다. 아씨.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올랐어 점수가. 이게 올라?
아니, 뭐 아직도 이 시스템을 몰라요? <clears throat> 아니, 그냥 킬하면, 우리, 우리 구간은 그냥 킬만 하면 점수 올라요.
네. 음. 아, 옷.
야, 사 번, 야, 사 번 이놈 아직도 정지 안 당했어, 이놈? 야, 너, 아- 너 듣고 있지? 야, 너, 너 뭐야? 너 빵에 한번 갔다 온 거야? 아니면 한 번도 안 갔어? 네, 아니요로 대답해봐. 빵을 갔다 왔으면 네. 말 안 하면 적음. 너 듣고 있잖아. 너 궁금해서 듣고 있잖아. 다 알아. 말 안 하면 적음.
안 갔다 왔어요.
오케이, 안 갔다 왔구나.
<laughs> 소통이 되는구만.
오케이. 그래, 잘하자. 그래, 잘하자. 못하면 오늘 가는 거다.
<laughs>
너 이번 판 딜량 삼백 못 넘기면 가는 거다.
삼백은 할만하지.
삼백은 뭐.
어, 여기 왔다. 파핑 왔어요? 와! 와, 디비에스 레전드 존나 아파.
나 각 개 좋은데 왜 안 보이지, 애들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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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다. 아, 둘이구나. 둘 둘. 아, 진짜 아깝다.
어딘지 암?
그 파란 핑 있었어요.
아, 바- 보인다, 보인다.
아, 끝났다 끝났다.
끝, 끝.
아, 너무 아쉽다.
친거 같은데?
친거 같은데?
아, 아쉬운데, 아.
까비.
아유, 사 번아 같이 푸시해주지. <clears throat> 아쉬워.
차 한 대.
천.
대.
안돼! <laughs> 아, 뭐야 이게 바로 죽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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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왜 죽어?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아, 광탈하면 반드시 오게 되는 미라마 형벌.
아, 왜 이렇게 사막이라 그런가? 여기 왜 목이 마르고 숨이 막히지?
광탈하면 반드시 오게 돼요, 여기를.
뭐 감옥, 감옥인가요 여기?
살짝 그런 거죠. 안녕하세요. 어디 갈까요?
안녕하세요. 어디 갈까요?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그 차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차 한번 찾아볼게요. 찾아볼게요. 매의 눈으로다가 발견.
저는 한 대 찾았어요.
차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저 찾았어요.
어, 일 번님 저랑 같은 차 보셨네요.
어, 보셨네요.
근데 이거 쿠페인데?
아쉬운 거죠, 둘이 타죠.
아쉬운 거죠 뭐. 둘이 타죠.
제가 제가 데려갈게요.
오케이.
제 기사가 오고 있으니까
기사가 걱정하지 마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세웠어요, 바이크. 바이크.
뭔데?
야, 씨, 그로자야, 그로자. 연막
연막 가능한가요? 연막, 연막.
와, 이 사람 진짜 필이다.
잠시만요.
와, 이 그로자 뒤지게 세네 그냥.
어? 어? 풀렸어요.
풀렸어요.
어, 어떡해, 어떡해.
F 눌러요, 나를.
F 눌러요, 나를.
어떡해.
오, 까비, 까비.
아, 미안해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야, 그로자 눈 마주치니까 사라졌네.
아, 재밌는데? 그냥 한 판 더 하고 싶네.
뭐야?
뭐야?
<laughs>
벌레다.
와, 근데 커마 진짜 눈에 띄겠다. 한 이백 미터 밖에서도 볼 수 있겠는데?
Hi.
Hi.
벌레예요?
네. 인석이 형 그거 안 걸리나? 뱅가드 이벤트?
나는 그 단가가 안 맞아, 이쪽에 오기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 뱅가드 이벤트 몰라요?
아, 그거 뭔데요?
그거 뱅가드 이벤트라고 이제 뱅가드에서 하는 이벤트가 있어요.
너 튕김.
뱅가드 쪽은 괜찮던데?
그게 그러니까 왜, 왜 그런 거냐면은 그 게임을 하면서 징징거릴수록 이제 그 이벤트에 걸릴 확률이 올라가요.
씨발 나만 걸리냐 왜?
그런 놀라운 사실이?
근데 우리는 이제 묵묵하잖아요, 보통.
그냥 탑은 그냥 묵묵하지.
그쵸? 우리 묵묵하잖아.
아카님 맨날 들어가면 하는 소리가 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인은 도대체 왜 있는 거야 이 소리 하잖아.
근데 진짜 왜 있는 거임?
그냥 징징대는 거야.
그래? <laughs> 근데 물론 그건 팩트야.
진짜 왜인지 모르겠어. 갑자기 경험치 버프 지금 너프도 당해가지고.
그니까 나 왜 bottom 원딜이랑 레벨 똑같아야 되는 건데?
그니까
어?
혼자 왜 먹어?
우리 서- 이 괴현상을 설명을 좀 해봐. 왜 내가 솔로 라이너인데 그 듀오 라인보다 듀오 라인이랑 왜 레벨이 똑같아야 되는 건데?
아까 내가 롤을 못해 지금. 미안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모르겠어 잘.
무조건 옥상에 내림.
옥상?
팀?
한...
내 팀?
오케이 오케이.
했는 게 의미가 없어.
내 팀일 수도. 야, 잠깐만, 얘 왜 이렇게 빨라? 얘야. 총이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두 명 씨발! 와, 두 명 숨어있어 여기.
아, 한 명인 줄 알았는데.
어디야?
아, 미친놈들이네, 이거.
아, 건물 아니야? 하나 눕혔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씨.
나이스.
다 죽이긴 했는데.
어어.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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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중앙,
아이고 <laughs> 씨.
아,
아, 까비, 까비.
아, 뒤에서 오네 갑자기.
제발.
제발. 안 떴어. 이건 뭐지? 박격포. 미안.
들어가야 되나?
아, 왜 안 나가, 총이, 씨.
아!
어디야?
아, 저,
일 층, 일 층. 나 죽은데. 정확히 있으면 만난다, 만난다. 나이스.
아,
아, 이 녀석의 에이스를 내가 먹었더라면. 오! 하나 더. 오!
오. 아, 배그 좀 치는데?
방금 사람, 아, 거절, 기절이구나.
딴 팀들인가?
내가 이 사람 거 보고 브리핑 해줌.
적 발견이란데?
아니, 아니야. 님 발소리 들은 거임.
친구를 불러와. 어? 위엔데 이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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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안에 있다. 그 강당 안에 한 명 있어요. 그 아까 시체 많던 거. 기절인데?
국뽕 비트를 트는데 갑자기?
소리 들린다. 끝난 듯?
아, 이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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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더 온다, 더 온다.
왜 안 끝났지? 어, 씨발! 잠깐만, 친구야, 나중에 살려줄게.
내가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진 소리. 밑에 층에도 있어. 발소리가. 올라온다.
총알이 없네?
무조건 이기는 자리.
총알이 없어!
어?
아!
와.
와, 이게 올라? Good.
그래서 나 요즘 정글러 튀었어.
지능이 높아, 지능이. 진짜 지능이 높다.
아니 탑이 원딜이랑 레벨이 같은, 아니 겸상을 한다는 게 못 버티겠어.
나는 진, 진짜 그거 너무 역겨운 포인트예요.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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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정글러였으면서 무슨
도망간 거지 이제.
카밀인데 내가 카밀인데 아펠이랑 레벨이 똑같아야 돼. 근데 일 대일 뜨면 짐. 왜? 인피 공격력이 팔십이니까.
그 그거는 파카님 그거 내가 딱 말해줄게.
어.
그건 니 못한 거야. 일 대일로 앞에랑 지는 거는.
왜?
<clears throat> 아니, 카밀을 앞에랑 일 대일 지면 못한 거지.
왜? 왜? 스킬 다 맞추고 다 피했는데? 씨에스 똑같고 동성장, 동성장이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리플 가져와봐.
금욱이면 아펠이 이기잖아. 아니
심지어, 심지어 아펠 궁도 피했음.
괴공카에 올려봐. 그래?
어. 어.
아니 근데 크리 잘 터지면 요즘 가능해. 그거 세 개만 올려도 칠십오 퍼센트라 그냥 두두둑 하면서 크리 다 터지던데.
내가 요새 앞에를 안 해봐가지고 그 정도야?
아니, 동, 동성장이었다니.
템 차이가 많이 났겠지.
아니, 동성장이었다고, 동성장.
아 그래?
심지어 진짜 무서운 건 아펠은 무빙조차 하지 않았다는 거지.
아니 카밀 상대로 무빙을 할 필요가 없긴 하지 사실. 아펠로?
마치 카밀로 잭스와 싸우는 기분이었음.
모르겠다.
<laughs>
파카니 근데 왜 원딜러였으면서 그렇게 원딜을 혐오하는 거야? 누가 보면 원래 그냥 옛날부터 탑인 줄 알겠어 근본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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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혐오하는 게 아니고 사실을 말해도 혐오하는 거면 저
어? 파카님은 그냥 마치 앞잡이, 어? 앞잡이한테 앞잡이. 어떻게 원딜러였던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 어?
아니 사실을 사실을 말해도
탑을 누구보다 누구보다 원딜을 혐오해 원딜러였으면서.
근데 이건 원딜 어 원딜 못 다.
한 팀 와요?
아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이런 기분이었구나.
이 사람은 그냥 그 귀멸의 칼날에 그 기설 때 배신한 사람임. 어? 그냥 배신자임.
그래도 지구는 돈다.
<laughs> 잠깐만.
나 나 여기 몇 명 내린지 못 봤어요 <laughs> 얘기하느라.
한 두 팀?
좀 많아.
두 팀?
아, 이 층, 이 층, 이 층. 딸피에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하나 더 있어?
나이스.
위에?
모르, 모르겠음. 일 번이 저 손 좀 가능?
처리만 하고 올게.
무서운디?
빵 있으신 분?
위에 한 대, 위에 한 대.
있으신 분?
아 확인.
제가 드릴게요.
붙어, 붙은 거 기절, 붙는 거 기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아래쪽에 붙는 거 기절했거든요?
아 여기 하나 있거든요. 아 핑 안 찍히냐?
어디?
여기 주황 핑.
오케이. 나 여기선 안 보임.
나도 안 보여.
속보! 속보 십 방알 보급 떨어져요.
진짜로?
진짜로? 십?
근데 좀, 좀 있어, 거리가.
차 있어야 되잖아.
야야 사람 사람 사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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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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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제가 그럼 끝인 것 같은데? 와, 저기서 그 음흉하게 대기하고 있었네.
어, 제, 제, 쟤인가 봐.
아니, 음흉하진 않았음.
아, 그래요? 대놓고 있었음?
그러니까 발소리가 나더라고.
뭐라 해야 될까, 당당했음. 그를, 그를 폄하하지 마세요. 전혀 음흉하지 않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당당하게 맞서 싸웠다.
진짜 누구보다 당당했어요. 뭐야 이거?
도대체 누구 팀이야?
어?
왜 적을 감싸?
<laughs> 리스펙, 리스펙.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리스펙이지 이거는.
그러니까 리스펙.
오케이.
물디 이거 원딜 뭐라 했다고 지금 화 많이 났어? 근데 물디 미안한데 그래도 지구는 돌아.
아니. 오케이.
대충 다 먹은 거 아닌가?
갑, 갑시다 갑시다. 여기 너무 오래 머물렀다.
차소리, 차소리. 가까운데 좀?
원,
가까워.
차 소리, 차 소리 삼백.
지나가는 소리인데 왼쪽으로.
도로 지나가요.
어, 야, 야, 쟤, 쟤, 쟤.
어, 붙는데?
붙는데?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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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근데 왼쪽에 왼쪽에 붙였어. 왼쪽에 붙였어.
가까워요?
모르겠어. 지환이 쪽 같은데?
아, 내가 지금 도는 중인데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아, 다시 가? 오케이.
살리러 가는 거 아닌가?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에미사.
핑 가능?
핑. 저쪽 방향이긴 함. 돌에 있니?
아, 왼쪽, 왼쪽 위.
와, 개빡고수인데?
아, 아 잡았는데.
나이스.
아, 잠깐만, 잡았는데 뒤에서 맞았어.
어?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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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안돼.
뭐야?
아,
피구공인데? 아, 얘네 보고 먹고 왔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 멀리서
얘는 기절, 얘는 기절.
멀리서 오는 애 있어요. 조심해요. 백이십 방향.
확인. 한 대, 한 대. 바위 뒤에.
멀리 거기 거기 방향.
걔 기절.
어.
바위 하나, 바위 하나, 맞아.
노란 핑 있어요?
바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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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에. 아, 노란 핑 잡았어.
오케이.
파랑 바위 있다고?
파랑 바위.
혹시 눈 있나 거기?
근데 멀리 있는 거 일단 거르고.
와, 얘 개피긴 한데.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핑 좀.
핑 뛰어났어.
어, 안 돼.
어, 와, 미친 새끼네.
뭐야, 쟤 아까 일 번인데?
하나 더, 하나 더.
아니,
아, 총알이 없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쉬워요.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고맙습니다.
미치겠다. 저기 있다.
턴?
어!
어머 이거?
아! 아! 어?
아, 레전드.
아이씨.
와, 근데 얘네 잘한다.
벌, 벌레 대여해야겠는데 나도.
<laughs> 들어가면 누가 죽이네, 형.
어?
물지님, 줘.
나 받아야겠는데?
나 또 벌레 짓을 해버렸어. 여기야.
어디야?
나도 줘.
하나밖에 없어.
아,
물지님 헤딩해봐, 그러면.
오케이.
고마워.
아, 간다.
고마워.
아, 아니.
아, 뭐야 얘.
나도 빌려왔어 벌레 옷.
어디서 났어?
어, 주던데? 달라고 하니까. 총이 없어.
뭐야? 야, 우리 팀 아니.
아!
미니로 세상을 헤쳐나가야 돼?
야, 야, 우리 일 번이 총을 먼저 먹었는데 이게 진다고?
뭐야 이 수류탄.
어, 깜짝이야.
와, 언제 왔어 얘?
아, 에라 모르겠다. 가자.
헐크님 벌레 옷 그만 입어요. 진짜 벌레 다 됐음. 감사합니다.
뛴다.
아, 뭐야!
아, 아이고, 양각, 양각.
아, 정면에 있네.
양각이야 근데 어차피.
근데 새벽 세 시인데 잘 잡힌다 큐가. 제발.
물지 연막 천장이 얼마라고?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안 비싸. 내 기억으로.
그래?
응.
그러면은 나 한번 뽑아볼게. 딱 백 불?
응.
백 불, 백 불 가능?
백 불 모르, 모르겠다. 이 씨발 새끼야.
백 불.
야, 야, 이 개새끼야. 신새끼가. 꺼지시오 로비로. 저격 같아요. 왜 내려 여기. 진짜 에스 일, 에스 일팔구칠은 도대체 어떤 총일까? 에스 일팔구칠 무적이야.
어후! 다 죽이긴 했는데.
여기를 올 순 있어. 근데 뒤늦게 오진 않아. 나 살아있어.
어.
<clears throat> 가는 중.
아, 이 새끼 좀 잘하는데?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아니 형 이리 와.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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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아!
안 돼!
어, 나 안 써. 너 먹어. 애답이야.
뭔데?
애답 애답.
답이야?
뭐냐 이거 갑자기 하늘에서 선물이 떨어지네?
진짜 보급, 보급벌레한테는 진짜 뭐가 있다.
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대충. 뭐야, 푸시하는 거 아니야?
다 갈긴 했어. 다 갈긴 했어. 나이스. 얘 끝인 것 같은데.
잠깐만, 연막, 연막 갈게.
아, 내 천천히 할게. 뒤로 갈게, 뒤로. 젠장 또 베릴이야? 갈리면 베릴이네.
할 뻔했어.
인기척은 안 느껴지긴 해.
없는 것 같아.
근데 어, 자기장이 튀어가지고.
어, 있다!
뭐야?
아, 씨발!
얘 복수를 하러 가야겠다.
아니, 두 명이었어, 두 명.
저기 있긴 한데.
하나 더.
아, 안에 있구나. 아,
아이고.
아 밖에 있어가지고 이거 보여주나? 아, 깨비.
아, 까비요. 형 고생했음.
까비 다음에 또 하자.
오케이.
아니 근데 좆되긴 한다. 여기랑 같이 하니까 저격이 좆되긴 한다. 진짜 뭐 어디가 어, 뭐 어디까지 찾아오는 거야. 세상 어디를 가도 따라와. 랄두기가 없는 게 이 정도인 거임. 그게 더 무섭네 그냥.